손흥민이 십오 시즌 만에 첫 유럽 클럽 대회 우승을 차지하며 감격의 순간을 맞이했지만 시상식 사진에서 우승 메달이 없어 아쉬움을 남겼다. UEFA는 결승 당일 메달을 서른 개만 준비해 손흥민, 로메로, 벤탄쿠르 등 일부 주요 선수들이 메달을 받지 못했고 그 장면이 세계 주요 언론 사진으로 퍼지면서 논란이 됐다. 특히 손흥민은 주장 완장을 차고 트로피를 들어올렸지만 목에 메달이 없어 무언가 빠진 느낌을 주는 상징적인 이미지로 남았다. 반면 경기 운영을 맡은 심판진은 모두 메달을 받아 팬들의 비판이 이어졌다. UEFA는 전통적인 관례라고 해명했지만 팬들은 선수의 공로가 우선돼야 한다며 반발했다. 사진은 설명 없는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손흥민의 메달 없는 사진은 단순한 행정 실수를 넘어 감동적인 우승의 순간을 완벽히 담아내지 못한 장면으로 회자되고 있다.